먹고. 안녕하십니까, 도깨비 삼촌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이제 해도 치고 할 거 없습니다. 그 저녁 먹을 건데, 지난날에 보면 우리 돌판에 삼겹살 구워 먹었잖아요. 전지, 흑돼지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은 또 우리 냉장고 위에 보니까 냉동 삼겹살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원래 좀 시원해지면 하려했지만 대리석에 고기를 이제 구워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대리석 이제 구웠는데 좀 씻고 세팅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도 좋은 영상을 위해서 큐! 여러분들 지금 한 15분, 20분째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그 돌판에 비해서는 두께가 얇아서 다 된 것 같은데. 저 소리 오늘 체크하면 <laughs>
네. 안녕하세요. 온도체크 전문 바다표범입니다.
뜨겁다.
괜찮을 것 같아. 아, 뜨거워!
뜨겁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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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겁다.
어?
야, 됐다.
어? 어? 뜨거워.
됐다.
저번보다 더 뜨거워.
고기가 없나? 그거 먹자.
와, 손에서 익은 냄새 난다.
여러분, 확실히 이거 지금 두께가 작으니까 지금 한 20분 되었나? 아, 됐습니다. 성공. 이 앞으로 우리 대리석에 구우면 되겠다.
아, 뜨거워. 어, 뜨거워.
야, 손 안 댔나? 오, 소리 좋은데? 여러분들 지금 이게 지금 아 뜨거라. 밑에 불이 이렇게 잘 데워지고 있고, 위에 비록 냉동이지만 삼겹살이 올려져 있고, 햄과 오뎅. 여러분 오뎅 안 구워봤죠? 오뎅 고기 구울 때 오뎅 꼭 구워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버섯하고 양파하고 이거 계란 후라이 해먹으면 되겠다. 와, 맛있겠죠?
다음 주
형 혹시 오이 따셨어요?
오이 안 땄는데, 아, 여러분, 우리 오이 따야 됩니다, 오이. 예, 예. 오이가 어디냐면, 아씨, 밤에 무서운데? 아, 어디 있지? 무서운데? 오이가, 아씨, 빨리. 한솔아, 오이 어디쯤에 있노?
저 안쪽에 있습니다.
안쪽에 있는 건 언제 안 보이는데, 밤이라서? 어디고? 바닥에 있나?
예, 살짝 바닥 쪽에 있습니다.
이러다 뱀 나오는 거 아이가? 야, 이 무서운데? 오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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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나오나, 이거?
예.
씨, 야, 야, 잘 떠야 되는데? 오이, 나무 죽으면 안 되는데? 여러분, 오이! 오이! 야생 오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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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 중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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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촬영 중이야. 야, 오이 보이십니까?
야채 땄어. 야채 해라.
야. 여기 다 익어나?
예. 아, 벌써 다 익은 것 같은데?
이상한 말 하면 안 되지?
응, 욕하면 안 돼. 방송 중이야.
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야?
라이브는 아니지. 아직 구독자가 없어서 라이브. 다 익었지? 여러분, 고기가 맛있게 익었습니다. 일단, 잠깐만. 나 한번 보자. 일단 한번 넣어도. 좀 더 익어야 되겠는데?
아하.
근데, 확실히 냉동이니까 좀 찌긴 찌기다.
잘 갖고 왔었어? 아, 냉동이 맛있지. 삼겹살 냉동이지.
찌기다.
에이, 뭐 질긴 맛에 먹는 삼겹 뻣뻣하고 질긴 맛에 먹는 거지 뭘.
지난번에 먹는 거보다 틀리네.
고기 다 올려버려. 난 삼겹살 냉동이 제일 좋아. 이 대리석 어디서 났어?
요,
아, 옆에.
야, 우리 집 대리석 늘렸다, 이거. 뭐, 비오나?
응.
비오나?
응.
일단, 야, 우산, 요거는 살려야 될까, 이거?
우산이요?
이거 고기는 살려야지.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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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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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있어봐라.
저 굽던 건 마저 구워야 됩니다. 아니, 뭐 프라이라도 프라이?
원래 비 올 때 이게 맛있긴 맛있는데.
야, 굽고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. 저기 불판 있었잖아. 들어가서 보시면
아, 일단 고기 소스부터 해야 되겠습니다. 우상. 아, 이게 지금 빗소리인지 고기 굽히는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. 지금 섞였습니다. 아, 맛이 분명히 좋았는데. 일단 그 우산으로 좀 가리뿌라. 야, 이거 많이 올 거가 그칠까, 이거? 아.
저거 다 타지 않을까요, 지금?
야, 비 많이, 소나기인데, 소나기. 아, 씨. 철수해야 되나? 타프 칠까, 타프. 아, 타프 치려면 너무 오래 걸리는데.
네, 비 맞으면서 먹는 거 한번 리얼리티 한번 찍어볼까요?
잠깐, 야, 씨, 잠깐만. 씨, 너무 심한데, 아, 뜨거라. 너무 심한데, 이거.
얘는 살려야 될 것 같은데, 손에는.
여러분들, 낭패입니다. 이야, 소나기가, 와, 이런.
안 돼!
야, 일단 이거, 씨, 좀 가려라. 어차피 난 샤워해야 되는데, 비 맞으면서 먹을까?
저도 샤워해야 됩니다.
맛있나? 먹어라. 아, 맛있네, 오뎅. 진짜.
좀 많이 오는데요?
너무 많이 오는데?
기왕 젖은 거 그냥. 그 와중에 고기는 맛있게 또 익었습니다.
그렇지. 맛있네. 아, 뜨거워. 야, 맛있는데?
네. 다 받아줍니다.
응. 응. 양파 맛있다.
아니면 굽어놓은 거 다 먹고 들어갈까요? <laughs>
자. 비가 와도 먹어, 먹어, 먹어.
이게.
먹어라, 먹어.
고기는 항상 맛있다. 아씨. 비 소식 없었는데. 아씨. 아, 여러분들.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다 음식을 철수했습니다. 이거. 일단 먹던 거 먹어야 되니까, 우리 또 파티장 안에 들어가서 이제 고기 구워 먹겠습니다. 이야. 아, 본의 아니게 또 우리 도깨비 파티장인데, 여기서 먹어야 됩니다, 이제. 아, 니 혼자 먹나? 저도 안 먹을게요. 맛있다. 맛있다. 아, 여러분들. 비바람을 피해서 이 안쪽에 세팅을 했습니다. 이렇게 안쪽에. 이렇게 세팅하고 비빔면하고 해서, 이제 지금 먹는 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우리 오늘 대리석에 먹는 게 주고 핵심인데, 불판에 먹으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자, 오늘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시고, 우리는 먹지도 못했지, 시작도 못한 고기 지금부터 구워 먹겠습니다. 아까 악조건 쪽에서도 우리는 무사히 저녁을 해결했습니다. 아, 소주 한 병밖에 못 먹었네. 아무튼 오늘은 좀 안 좋은 영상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. 끝!